일단 A가 양수라 했으니까 집중해 얘들아. 이 문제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야. 일단 이렇게 되는 거고. 근데 중요한 게 1과 2 사이에 근이 하나 있다고 했지. 그럼 물어볼게. 1과 2가 여기가 1이야, 여기가 1이야?
여기 왼쪽.
왼쪽? 잘 봐.
왼쪽 오른쪽 두 개.
아니 1, 2가 1, 2가 여기 있는 게 맞냐고 여기 있는 게 맞냐고. 두 개 중 하나를 만족할 거 아니야. 오른쪽이지. 자, 왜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문제는 대칭축을 구해봐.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2a분의 b 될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잖아. 그럼 대칭축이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있다고. 그러면 1과 2가 여기 있는 이걸 만족하기 때문에 이 문제는 f1이 음수다. 그리고 f2가 양수다. 이거 가지고 공통된 범위를 구해가지고 풀어주는 거겠지. 됐니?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게 fx니까 1을 대입해서 음수고 2를 대입해서 양수가 된다. 그것 두 개의 공통된 범위를 구해준 정답이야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칭축도 판단해가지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대칭축을 판단하면 풀 수가 없지, 문제는. 그래서 5번 문제 정답은 바로 다 불러줄게. 범위를 구해주시면 그래서 4분의 9보다 크고 2분의 9보다 작다. 4분의 9보다 a가 크고 2분의 9보다 작다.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. 강의 됐니? 그래서 일부러 이 문제를 낸 건 여러분들이 대칭축을 무시해가지고 푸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일부러 내드린 겁니다. 제호 찍어줘 오늘. 오케이.